야, 얘들아 수고했어.
차장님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잘 가. 내일 보자. 아이, 씨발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유튜브 촬영이 오늘 끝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진짜 그 BMW 영업사원들의 속마음도 한번 들어보고 그 아임보스 고객들이, 일반인들이 궁금해하는 딜러들의 모든 것을 저희가 한번 이 시간을 통해서 몰래 카메라를 설치해 놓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가시죠. 이렇게. 아, 좋아요. 이러면서 먹으면서 많이 나오는 질문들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 PD님이랑 감독님이랑 같이 조율해가지고 팀원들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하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끝나고 이렇게 먹으면 또 좋아. 형은 또 들어가나 봐요. 네? 못 먹겠다 그러더니.
그럼 영업사원은 출퇴근이 좀 자유로운 편이에요?
전혀 아니지 않아요?
<laughs>
정해져 있어요?
그럼요. 근데 뭐 지점마다 좀 다르다는데?
아, 좀 달라요. 그 예를 들면 스타필드 같은 곳은 거기는 그 스타필드 영업시간에 맞춰서 오픈하고 종료를 하고요. 보수적으로 운영이 되죠. 맞죠, 형님?
네, 맞습니다.
<laughs> 속이 많이 안 좋으신가요? <laughs>
근데 얼마 안 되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왜 벤츠 안 가고 BMW 오셨어요?
네.
못 간 거 아니에요?
못 가니까 여기 왔겠지.
<laughs> 진짜요?
아, 그냥 성향이 안 맞아요, 저랑.
네.
브랜드의 그 가치 철학이 저는 좀 이렇게 운전 좋아하고 재밌는 거 좋아하는데 이제 벤츠 타시는 분들은 그래도 조금 이렇게 여유 있고 편안하게 타시는 걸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아직은 저는 좀 즐기면서 타는 거 좋아해요. 네.
그럼 진짜 객관적으로 BMW가 좋은지 벤츠가 좋은지.
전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네, 요즘 디자인은 저는 벤츠가 좋습니다.
진짜요?
네, 곡선미가 있고 브랜드가 부각돼 있는 것 같고 또 실내를 들어갔을 때 좀 더 화려한 것 같고. 네, 제가 BMW 한 10년 있지만 그래도 제가 아직도 BMW에 있는 이유는 드라이빙이라든가 이런 차량의 그리고 가격 대비 옵션, 그래도 고객들이 지금도 아직도 많이 사주시고 있는 브랜드다 보니까 디자인만 봤을 때는 저는 벤츠를 좀 더 들어주고 싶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차의 이제 기본적인 거는 저는 BM이 좋다고 생각해요.
잘 나가고 잘 쓰고.
네.
예.
근데 이제 저는 뭐 과격하게 운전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뭐 BMW가 과격하게만 나가지는 않지만 그냥 여러 가지로 점수를 매겨 보면 한국 시장에서 그래도 예,
네.
인기 있는 이유가 있다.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다. 그리고 그건 진짜 개인적인 성향인데 디자인적인 게 저랑 좀 잘 맞는.
예. 예.
네, 내가 봤을 때 그냥 개인적으로.
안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맞아요.
사원님들은 어떤 차 타시는데요?
아, 저 BMW 320d 탔었고요. 네.
탔었고요.
네, 기억나신지 모르겠네요. 그때 뭐 차 살라고 줄 서 있고 막 뉴스에도 났었는데 뭐 A3, 아우디 A3가 저기 아반떼 가격이다 이래가지고 뭐 막 서로 사겠다고 줄 서서 계약했었는데 그 차를 제가 타고 있습니다. 저도 그리고 다른 브랜드를 타봐야 예, 뭐 얘기할 수 있고 하니까 예, 예, 그렇죠.
경쟁사 분석.
뭐 그런 느낌.
심층 분석.
그거를 또 더 심층하고 싶어 해서 각 브랜드를 다 갖고 계신 분도 있어요, 여기는.
아, 그래요?
예, 신기하게. 예.
없는 브랜드가 없죠.
예, 그냥 뭐 benz, BM, 폭스바겐 다 타봐야 느껴보고.
진짜요?
일단 국산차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경험에 의해 안 좋아하시는 거예요?
예, 경험에 의한.
그러니까 안 탔던 건 아닌데 다 타봤는데.
그렇죠. 예, 미국 차도 타봤어. 익스플로러도 있었고.
오, 익스플로러 타본 뭐 다 타본 거네요.
속해 있는 우리 직원들도.
근데 내가 지금 x5 가지고 있고 이렇게 가지고 benz 이렇게 가지고 있잖아. 근데 확실히 SUV는 내 압승이야, 압승.
음,
그래서 이렇게 포지션을 하는 고객들도 많으니까 세일즈 할 때 SUV를 본다 그러면 확실히 좋아.
음,
자기가 탄다고 하면 어떤 차 타시는지. 딱
아, BMW에서
오, BMW,
안에서
진짜 그냥 제 드림이에요.
음,
네.
딱 하나만.
총각이라 생각하면 M850i 타고 싶습니다.
아,
음,
네, 근데 총각이 아니기 때문에
오,
네.
없습니다.
총각이면 왜?
네?
<laughs> 총각은
좀 간지가 나는 것 같아서 좀 타고
쿠페로.
좋겠다.
내릴 때 좀 그래도 네, 디자인도 좀 이쁘고.
음. 아, 저는 딱 지금 딱 하나.
전,
원래 M3였는데
음,
네.
이번에 M2 새로 나오는 거.
음,
음,
뭐요?
M2.
그거 투어링 아닌가?
M2.
BMW M 시리즈 중에서 제일 작은 거.
음.
근데 제일 작아서 제일 재밌어요. 또 차 좋아하는 사람들 후륜 좋아하잖아요.
음.
이제 다 xDrive로 바뀌어서 마지막 후륜 M카니까 뭔가 상징성 때문에 사고 싶어요.
약간 농담이고 진짜 실질적으로 애기와 딸과 부모님까지 생각하면 x7 저는.
음. 음.
네, 가솔린으로다가.
음,
전 바꿀래요. M5. M5도 진짜.
뭐야?
나이가 딸이 있으면 M5. 딸이나 아들 있으면.
너 23 아니야?
아, 왜냐면 저희 나이대에서는 그게 약간 꿈이에요. 나중에 자식 낳으면 M5로 막 이렇게
음.
음.
딸이랑 같이 여행 다니고 막 가족이랑 여행 가고.
아, 진짜?
저는 딱 하나 있어요.
뭐요?
저의 dream car x5.
아, F5.
M
아, 아니요. 40i. 딱 그냥 적당한 출력에 뭐 패밀리 SUV도 되고 캠핑도 좋아하고 다재다능한 것 같아요.
아, 음,
x5.
적당한 거 맞냐며.
<laughs>
조금 비싸긴 하지만
아,
음,
그래도
팀장님 같으면 어떤 거 사시겠어요, 이렇게?
그냥 기동성 있게 나는
액티브 투어러.
예, 그 정도.
음,
액티브나 1 시리즈.
1 시리즈.
아, 진짜요?
음,
돈 쓰기 싫으신 거 아니에요?
왜냐? 아니.
큰 차는 영업사원한테 기동성에서는 마이너스이기
아,
아,
때문에
근데 실제로 작은 차만 타세요.
맞아, 맞아.
고객들 만나러 다니거나 영업하러 다닐 때.
무조건 작은 차만 갖고 다니니까.
무조건. 네.
음,
음.
옛날에는 x6 그랬는데 그것도 뒷공간이 좀 그렇고 지금은 액티브 투어러
음,
그렇죠.
X1 나왔는데 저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도 조금 비싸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액티브 투어러 정도.
음.
음, 디젤로.
그래서 저는 디젤로. 네, 무조건 연비죠.
연비가 중요하니까.
그러면은 영업사원은 차를 싸게 살 수 있어요? 자기 스스로, 자기 차를 살 때.
할인받을 수 있어요?
아니, 요즘 내가 보기엔 고객들이 더 싸게 사는 것 같아.
아, 진짜요? 하면 그때 살 수 있잖아요.
아, 손님들이 훨씬 싸게 사는 거 맞는 세상인 것 같아요.
왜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그렇게 말하면 진짜 거짓말인 줄 알고 진짜
아, 진짜예요. 예.
응.
예를 들어서 만약에 하카라고 하면 그거 저희가 직원이 산다고 품위 올리면 승인 안 해줘요. 예, 손님들한테 주라고 하지.
아,
이게 이제 시장에 따라 뭐에 따라 정말 BMW에서 잘 정책을 잘 해주면 저렴하게 잘 사는 경우들 있잖아요.
네.
그게 직원들과 별 차이가 없다. 아니면 더 잘 받고 사시는 거다. 네.
아니,
음,
그렇구나.
개인적으로 손님들이 더 좋게 사시는 것 같아요. 네.
영업사원들 분들이 마이너스라고 하면 진짜 마이너스예요?
진짜 많이 나오죠.
아, 진짜 그게 아니, 그러니까 솔직히
근데 손해를 보고 팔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저도 그래요. 다 봅시다. 장사하면 까자요 까자 안 믿죠. 예를 들어 동네 앞에 오이만 가도 아, 나 이거 안 남아 안 믿잖아요.
네.
예,
예? 근데 예,
아, 그러네 진짜.
맞아, 맞아.
진짜로.
아,
그러니까 고객들도 안 믿는 거 저 이해해요. 이해해요. 왜냐면 5위짜리 5위를 사던 뭘 해도 안 남아 안 남아 그래도 팔고 다 거기서 몇십 년씩 하고 계시는 거 보면, 예, 다 그런 개념이겠죠.
네.
근데 우리는 몇 천만 원짜리를 뭐 억짜리 뭐 이런 걸 하다 보니, 아, 저희 진짜 어렵습니다 고객님, 저희 이걸로 뭐 마이너스입니다.
네.
안 믿으시겠죠. 당연해 이해해요. 근데 저희는 수당이라는 건 정해져 있고 또 많이 요즘 경쟁이 심해졌잖아요.
음,
그리고 딜러 사람마다도 할인이 좀 다르고, 근데 우리는 그 고객을 또 놓치면 안 되고, 근데 우리는 또 기본급을 좀 받다 보니 실적도 중요하고, 그 부족한 걸 담당이 판단하에 부족하면 자기가 조금 고객한테 해서 나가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모든 걸 다 그렇게 나가면 여기 앉아 있으면 안 되죠. 사소한 열쇠고리, 우산 그거 다 저희가 사는 거예요. 예, 회사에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담당 딜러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준비해 드리는 거예요. 개인 사비로.
그러면
그래서 얼마를 버는지.
그래서 얼마를 버는지.
<laughs>
제가 차장인데 그래도 월급이 200이 넘긴 합니다. 예, 기본급이 200이 넘고 매달 매달 달라요.
아,
그 외에는 제 수당이 어떤 차를 어떻게 팔았느냐.
아, 음,
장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잘 될 때는 또 조금 수익이 좋을 수도 있고, 안 될 때는 기본급만 가져갈 수도 있고, 정말 안 될 땐 기본급을 까지고 가져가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음. 진짜요?
예.
최대 많이 들어왔을 때가 어느 정도예요?
뭐요, 돈으로요?
네.
그럼 어떻게 얘기해요, 그런 거?
근데 차장님은 근데 항상 기본급만 가져가시잖아요.
아, 이게 그렇지.
아, 맞구나.
돈이 뭐 아낌없이 퍼줘가지고.
내가 그렇지.
아임보스 그래도 운영하시고 팀장님이신데 그래도 실적이 높으신 편
네.
상위 1%였잖아요.
아니에요?
근데 그 재밌는 게 제가 이렇게 판매가 이렇게 있어도 우리가 원천징수라고 하죠.
네.
찍히는 거. <laughs> 여기가 더 많아요.
아,
네, 월 200 해가서.
그래서 얼마를 버는지.
네? 얼마 버냐고요? 이거 얘기 잘못하면 하여튼 3개월 동안 힘들었습니다.
일반인들이 보는 시각은 딜러들은 돈을 잘 번다 이렇게 인식이 좀 되어 있나요?
네, 되게 잘 벌 것 같아요.
네.
일반 직장인보다 많이 버는 걸로 인식이 되어 있어요.
뭔가 이런 거 차를 한 대 팔면은 되게 많이 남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확실히 영업이 처음 스타트하면 내 지인들, 내 월급쟁이보단 높게 스타트해요. 예. 그러면서 결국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긴 하죠. 그러면서 10년 뒤를 돌아봤는데 월급쟁이들은 점점 월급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그래프가 결국은 만나요.
아, 그쵸, 그쵸. 아, 총량이 같아요?
그래서 만나는데 거기서 돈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뭐 투자를 했느냐, 결국은 거기서 거기다.
음.
그래서 얼마를 버냐? <laughs> 형 그게 제일 많이 번 거 얼마예요? 딱 얘기해 어차피 예,
내가 제일 많이 번 거?
아,
10년을 통틀어서
10년 동안 딱 한 달 제일 많이 찍었던 달.
맥시멈치.
예, 그리고 제일 못 찍었던 달 이렇게 얘기하면
진짜,
제일 못 찍은 기본급 까먹은 달이지 뭐.
최고와 최저를 한번.
근데 이거 부인도 보는 거 아니야?
<laughs> 가장 많이 벌었던 달 궁금하냐?
팀장님
와, 궁금해요.
궁금해요.
예상은 돼요. 예상?
너무
어떻게 예상해요?
예상 얼마일 것 같아요?
<gasps>
어? 아니, 월.
음.
얘만입니다, 얘만. 전 기본급 212.
와, 진짜 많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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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운도 좋았어요.
터져가지고.
그리고 이제 또 BMW 코리아에서 인센티브를 이제 블라인드라고 해서 먼저 오픈하지 않고 영업사원들한테 좀 동기부여를 해주려고
아,
비밀 수당.
비밀 수당이었던 거죠. 근데 그러니까 손님들한테 혜택은 다 드리는데 이제 회사에서 조금 뒤에서 해주는 부분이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어요.
그냥 한 번 정도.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다 맞나요?
음.
이거는 여러분 일반화 시키면 안 됩니다.
여기 뭐 있어요?
여기 카메라 있는데?
이런 거는 잘 오픈을 안 해요.
음.
보통
아, 얘 진짜 오픈하네요.
전 진짜 얼마 벌어 이런 얘기를 잘 안 해요.
아, 네, 하여튼 뭐
두 분은 그러면
첫 월급은 받았냐?
첫 월급 받았죠.
오.
첫 달은 얼마 벌었어?
쌍용 자동차 공채.
더블 모터스 드래곤.
예, 그거 보고 난 공채 출신이구나.
음.
이거 한번 진짜 하고 했던 게 지금까지 하고 있네요.
해보자.
그때 쌍용 때 저를 잡아줬던 우리 선배님들, 너 차 못 팔아도 되니까 여기만 붙어만 있어라, 그렇게 했던 분들의 이 고마움으로 제가 그래도 아직까지 이렇게 영업으로 밥을 먹고 가정을 꾸리고 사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간극장
다큐가 지금.
오늘 피곤하네요.
나머지 분들은요?
아까 군인이셨다고.
계급이 뭐였죠?
계급.
대위로 전역을 했어요. 대위로.
음.
유시진 대위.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음.
아, 그 대위랑은 다른 대위요?
그분은 엄청 멋있기도 하고, 예, 또 저하고는 조금 다른 전투를 위한
아.
아.
곳에 계시는 분이고, 저는 이제 행정을 담당을 했었었거든요.
음.
비지 아시잖아요.
아, 맞다, 맞다.
네, 여기
아,
음,
비지가 태어나서 첫 직업.
아,
아.
네.
진짜요? 그 몇 년 하셨어요?
11개월 하고 이제 영업사원 전향됐죠.
아, 그럼 영업사원을 생각하시고,
음.
아, 전 처음 입사할 때부터 면접을 이제 차장님이 오셨는데 그때부터.
잘못 뽑았어?
저는 사업했었습니다. 네, 사업 되게 크게 했었고요.
아.
아주 지금도 유명한 회사에 다녔었는데 근데 관리직은 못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대학은 나왔지만 연봉이 딱 정해져 있어서 이걸로는 안 되겠다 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벌 수 있는 일을 찾아봤더니 자동차가 좀 좋겠다. 좋아하는 거기도 하고 이거의 가장 큰 매력은 내가 열심히 하는 만큼 평가받을 수 있는 게 브랜드요?
음. 아.
<laughs>
아, 옛날에 다녔던 회사요?
네.
그 인바디.
오, 말해도 돼요?
네.
나가도 돼요?
그럼요. 인바디 있었어요. 다른 사업들도 좀 했었고.
음.
그러니까 나 때는 이런 말 진짜 싫어하는데 걸레를 사업 그렇게 잘 되다가 와서 첫날 걸레 빨라고 던지는데 10살 어린애였나?
원래가 뭐야? 저 타이어부터 닦아야지 원래.
예, 그리고 이제 차 닦는데 시계 차고 닦았다고 또 혼나고. 차가 이제 너보다 더 중요한 목숨이라고 이제.
그럼 과거에 이렇게 직업이 다양하신데 왜 영업사원은 사기꾼이다 막 이런 말이 있을까요?
장사꾼이니까. 근데 사기꾼 소리 들으면 안 돼.
음,
음,
고객한테 사기꾼 소리 타면 안 되죠.
아,
근데 장사꾼이다 보니 또 그 안에서도 뭐 사소한 약속, 그러니까 열쇠고리 준다고 한 분들 빨리 고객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주세요.
그렇죠. 아주 사소한 약속.
예, 그런 사소한 거. 1부터 2, 3, 4, 5, 6, 7, 8, 9, 10.
나,
모르면 모른다.
음,
아니면 아니다. 알아보겠으면 알아보겠다.
음.
본인들도 어디 가서 뭐 사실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런 소리 안 듣게끔 장사하면 오래 할 수 있고 영업 오래 할 수 있으니 고객들도 계속 찾아주게 되고.
음, 음.
근데 그 안에서도 당연히 모든 사람이 100%가 다 잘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식의 영업을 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으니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인식이 나오겠죠. 예.
금액이 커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차를 산다는 게 어떻게 되든 일생에 몇 번 없는 일인데 사소하게라도 감정이 상하면 또 그게 엄청 큰 사기처럼 느껴지고 하니까.
그럼
예.
아,
그냥 정직하게 하는 게 가장 오래 하고 돈 많이 버는 방법이다. 사람이 몇몇 때문에 그런 거야.
몇몇 흙탕물을 흘리는 것도 올챙이잖아요.
미꾸라지.
미꾸라지인가?
올챙이.
지금 형이 올챙이야 지금.
이게 너무
아!
이거를 아 또.
네가 엑스엠에서 짜장면 먹어봐. <laughs>